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올해 설특집으로 기획된 닌텐도 스위치 한국 e숍 할인 영상인데요. 이번 할인은 무려 설특집으로 한국에서만 진행되는 기념 할인으로 현재 약 이백 가지 이상의 게임들이 할인 중에 있는데요. 그 중에서 베스트 이십일을 선정하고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영상은 지난번 할인 영상과 마찬가지로 베스트 이십일 중에서도 그동안 할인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없거나 빈도수가 낮았던, 그리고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하는 게임들 탑 텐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나머지 열한 개의 타이틀은 영상 마지막에 아주 간략하고 빠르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설 특집으로 기획된 닌텐도 스위치 한국 e숍 할인에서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대박 핫딜로 판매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는 바로 스위치로 발매된 첫 top view 젤다이자 첫 리메이크 작품이었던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입니다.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육천삼백육십 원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번 작품은 무려 천구백구십삼 년 게임보이로 발매되었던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의 리메이크작으로 젤다의 전설 세 번째 작품인 신들의 트라이포스에서 모험을 떠났다 돌아오는 링크가 겪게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꿈꾸는 섬의 리메이크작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꿈꾸는 섬을 모티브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맵 곳곳에서 다수의 닌텐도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특별한 작품인데요. 등장하는 카메오로는 슈퍼마리오의 멍멍이, 별의 커비의 도르고 등이 등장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top view 형식의 게임으로서 게임 자체의 난이도가 너무 어렵거나 하지 않고 특유의 그래픽과 너무 무겁지 않은 스토리, 그리고 원작 자체로도 투디 젤다 중에서 손꼽히는 명작이라 평가받았던 만큼 젤다 시리즈의 입문자 혹은 아직 투디의 젤다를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작품이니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스위치 파티 게임이라면 단연 최고로 꼽을 수 있는 슈퍼마리오 파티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으로 판매됩니다. 슈퍼마리오 파티는 주사위를 굴려 맵을 이동하면서 미니게임을 통해 코인을 얻고 코인을 이용해 스타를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보드게임 모드 마리오 파티부터 넷이 한 팀이 되어 미니게임이 가득한 강에서 래프팅을 즐기는 리버 서바이벌, 그리고 온몸을 이용하여 박자에 맞춰 리듬게임을 즐길 수 있는 비트 콘서트 등 총 일곱 가지의 다양한 모드를 제공하며 각 모드들을 통해 총 팔십사 개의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본 작품은 타이틀의 이름과 같이 스위치의 파티게임이라면 그중 가장 파티게임에 어울리는 게임으로 단순히 버튼 하나만으로 조작하거나 조이콘과 몸을 직접 움직여 게임을 플레이하는 등 누구나 아주 쉽게 게임에 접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실제로 제가 친구들을 상대로 많은 접대용 게임들을 플레이해보았지만 그 중에서 마리오 파티가 가장 큰 인기를 끌 만큼 대중적이고 호불호 없는 게임이었답니다. 저의 경험을 토대로 코리수 시절 파티게임으로 가장 추천하는 작품이니까요. 이번 설은 가족들과 함께 다같이 마리오 파티를 즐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쭉쭉 늘어나는 팔로 새로운 격투 게임을 즐기는 작품 암즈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닌텐도에서 새롭게 선보였던 격투 게임으로 모두 쭉쭉 늘어나는 팔로 대전 격투를 즐기는 아주 독특한 게임인데요. 본 게임에서는 조이콘을 양손에 들고 자이로 센스를 이용하여 직접 격투 모션을 취해 command를 입력하는 것이 포인트로, 펀치 공격을 직접 수행하는 것부터 펀치를 비틀어서 내보내거나 왼쪽, 오른쪽 직접 움직이는 등 상당히 몰입감 높은 진짜 격투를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다만 본 게임은 게임의 특성상 싱글플레이보다 파티게임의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co-op 멀티플레이 혹은 온라인 멀티플레이 쪽이 훨씬 더 즐길 거리가 많은 게임인 것이 특징인데요. 멀티플레이 모드에선 이 인 대전과 사 인 대전을 지원하고 단순 격투가 아닌 배구와 농구 그리고 과녁 맞추기 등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현재 본작의 경우 e숍에서 무료 데모 버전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본작을 구매하시기 전 무료 데모 버전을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하이스피드 메카 액션을 표방하며 강철의 배틀, 슈퍼로봇의 혼이 끓어오른다는 플랫포머 슈팅 액션 게임 하드코어 메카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이만 오천육백 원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투디 플랫포머 슈팅 게임으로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는 게임 속도와 화려한 액션, 다양한 플레이어블 메카닉과 다채로운 무기들을 직접 조합하여 사용할 수 있는 요소들까지 게임의 스토리나 게임성 모두 꽤나 호평을 받았던 작품인데요. 본작의 경우 메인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스토리 모드를 제공하고 이 외에도 최대 사 인이 대전을 즐길 수 있는 온라인 멀티플레이와 화면 분할을 통한 로컬 멀티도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현재 닌텐도 e숍에서 무료 데모 버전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구매 전 무료 데모 버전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그간 할인 영상에서 꽤 자주 소개해드렸던 게임이죠. 상당한 난이도를 자랑하는 로그라이크 메트로베니아 게임 데드셀의 현 시점 완전판 버전인 죽음의 씨앗 번들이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금액 이만 사천오백 원으로 판매됩니다. 죽음의 씨앗 번들은 데드셀 게임 본편과 두 개의 유료 디엘씨인 데드셀 죽음의 몰락, 그리고 악의 씨앗 두 개의 제품을 포함한 합본 세트인데요. 각 디엘씨를 통해 여섯 개의 신규 레벨과 네 종의 추가 보스를 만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메타크리틱 팔십구 점, 유저 평점 팔 점 사 점 등 얼리 액세스부터 정식 출시된 지금까지 호평 일색을 자랑하는 roguevania 게임 데드셀. 본작을 입문하시려는 분들이라면 꽤나 추천드릴 만한 구성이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나루토 스톰 시리즈의 최종작이자 시리즈 최초의 공식 한글작인 로드 투 보루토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팔백 원으로 판매됩니다. 이번 작에선 스톰 시리즈의 최종작인 만큼 제사 차 인기대전을 주 메인 스토리로 하고 있고, 나루토와 사스케의 마지막 결전, 그리고 극장판 보루토의 이야기까지 전부 다루는 작품인데요. 이곳에선 총 백이십사 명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단순 스토리 모드와 대전 모드 외에도 나루토, 시카마루, 가아라를 주인공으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어드벤처 모드를 제공하거나 인터넷을 통한 네트워크 배틀 모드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게임의 특성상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화려한 액션과 기술들을 쓸 수 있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의외로 접대형 파티 게임으로도 아주 좋은 호응을 얻을 수 있는 작품인데요. 본작의 경우 한국에서 유통되는 한국 버전이 아니라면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으니 평소 본 게임을 눈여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페르소나 시리즈 제작진으로 유명한 아틀러스가 만들어낸 호러 액션 퍼즐 어드벤처 게임 캐서린 풀보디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삼만 팔천사백삼십 원으로 판매됩니다. 캐서린에서 플레이어는 게임의 주인공인 빈센트가 되어 오랜 연인 캐서린과의 결혼을 앞두고 있는 것과 동시에 동명의 히로인 두 명과 바람을 피우게 되는데요. 이에 따라 거리의 소문인 바람을 피운 남자는 악몽에 빠지게 되고 꿈속에서 사망하면 현실에서도 사망한다라는 거대한 틀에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게임은 본격적으로 크게 악몽 파트와 현실 파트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현실 파트에선 캐서린을 비롯한 주변 인물들과 얽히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드라마 형식으로 경험하게 되고, 악몽 파트에선 본격적인 액션과 함께 주로 현실에서 주인공을 괴롭혔던 인물들이 괴물로 등장하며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현재 본작품 또한 조금 전의 나루토와 같이 한국 버전에서만 한국어를 지원하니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추가로 e숍에서 무료 데모 버전을 배포하고 있으니 이 점 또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페르소나 파이브의 스핀오프작이자 시리즈 최초 액션 알피지로 등장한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팔천팔백육십 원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페르소나 파이브의 엔딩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특히 무쌍면과 코에이와의 협업으로 시리즈 최초로 실시간 액션 알피지 시스템을 도입하여 기존 팬들에게 아주 큰 이슈가 되었던 작품인데요. 이로 인해 발매 전 정보만 공개되었을 땐 그동안의 전통적인 턴제 시스템을 버리고 실시간 액션 시스템이 도입된다는 소식에 많은 팬들이 우려를 표했었지만 스타일리시한 유아이, 페르소나 조합 및 육성, 거의 모든 캐릭터의 음성이 풀 보이스로 녹음되거나 실시간 전투의 빠르고 시원시원한 액션에 잘 어울리도록 리믹스된 원작 사운드 등 게임 모든 부분에서 기존 시리즈의 개성과 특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기존 팬들에게 꽤나 큰 호평을 받았던 작품입니다. 현재 본작 역시 한국 e숍에서 무료 체험판을 배포 중에 있으니까요. 본작에 대해 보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e숍으로 접속하셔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본격 어드벤처 커뮤니케이션 작품 베리드 스타즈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삼천팔백 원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회색도시, 검은방 시리즈를 제작한 것으로 유명한 제작팀의 멤버 다수와 새로운 멤버들을 영입한 새로운 팀에서 제작한 국산 게임인 것이 특징인데요. 본 작품은 일반인 서바이벌 오디션 베리드 스타즈의 생방송 무대를 배경으로 본 무대가 갑자기 무너지며 출연자와 일부 스태프들은 그 속에 갇히게 되고 그 속에서 에스엔에스에 나타난 익명의 계정이 죗값을 받으라며 살인 예고를 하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이 속에서 플레이어는 단서 키워드를 이용하여 등장인물들과 대화를 하며 돌아온 대답들을 통해 이야기를 정리하고 결론을 이끌어내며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캐릭터 간의 상호작용 외에도 유일한 통신망인 스마트워치를 이용해 에스엔에스상의 이야기들을 수집하고 조합하여 캐릭터들 간의 멘탈과 관계도에 변화를 줄 수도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출시 이후 메타스코어 팔십삼 점을 달성하고 게임의 전반적인 스토리와 등장인물들 간의 관계, 그리고 그에 따른 심리묘사 등 모두 꽤나 호평을 받았던 작품인데요. 평소 방탈출이나 추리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작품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Even the gods need a
어쌔신 크리드로 유명한 유비소프트의 새로운 삼 인칭 open world 액션 어드벤처 게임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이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오천오백 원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마치 닌텐도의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연상되는 비주얼로 공개 초기부터 유비의 숨결 혹은 그리스 로마의 숨결 등 다양한 별명이 붙은 삼 인칭 open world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그리스 신화를 배경으로 하는 작품인데요. 이곳에서 플레이어는 난파선을 타고 황금성에 도착한 그리스의 전사 피닉스가 되어 올림포스의 신 헤르메스를 만나 피닉스만이 그리스의 신들을 구할 수 있다는 그의 예언에 따라 키클롭스, 미노타우로스, 메두사 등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다양한 거대 괴물들과 맞서는 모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플레이어는 자신만의 캐릭터를 직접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음은 물론 맵 곳곳에 있는 전설의 무기와 특별한 장비를 획득하고 신의 축복으로 신비한 능력을 얻는 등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유비소프트의 새로운 신작 출시 이후 메타스코어 칠십팔 점을 획득하며 꽤나 준수한 평가를 받은 작품인데요. 본작의 경우 현재 닌텐도 e숍에서 무료 데모 버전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본작에 대해 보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무료 데모 버전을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Tale of Fenyx be my redemption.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한국 e숍에서 설날 특집으로 진행된 대박 핫딜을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번 할인에서 마음에 드는 타이틀은 있으셨나요? 저는 이번 할인에서 메카 액션 게임인 하드코어 메카와 추리 어드벤처 게임인 베리드 스타즈를 한번 구매해볼까 고민 중에 있답니다. 언제 한번 베리드 스타즈 실황 방송을 한번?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구매하실 예정이신가요? 모두들 자유롭게 댓글로 이야기해 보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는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